보면서 기술 잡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슈퍼 엘니뇨와 그 젖소 사양관리에 있어서의 문제점 그리고 그 해결 방안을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엘니뇨란 기본적으로 동태평양 해수면 온도가 0.5도 상승해서 6개월간 지속되는 기후변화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올해는 그 해수면 온도가 1.5도 이상 올라가는 슈퍼 엘니뇨 발생 가능성이 가장 높은 한 해입니다. 2015년도에 엘니뇨가 있었고 올해 다시 또 큰 엘니뇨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비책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지금 방송으로 한번 보는 엘니뇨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전달해드리고자 합니다.
적도 근처의 동태평양 바닷물이 평소보다 뜨거워지는 엘니뇨 현상이 예상보다 빨리 발달할 거라는 예측이 나왔습니다. 이상 고온과 폭우가 함께 오는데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닙니다. 박상옥 기자가 보도합니다.
병원에 환자들이 누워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부채질을 합니다. 지난 2015년 5월 인도의 모습입니다. 한낮 기온이 48도까지 올랐습니다. 집들이 물에 잠겼습니다. 같은 해 말 아르헨티나에 폭우가 왔을 때입니다. 모두 엘니뇨 현상 때문입니다. 적도 근처에 동태평양 바다 수온이 올라가면서 많은 수증기를 공급해 물폭탄을 퍼붓거나 가뭄과 이상고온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8년 만에 또다시 역대급 엘니뇨가 예상됩니다. 우리나라도 영향을 받습니다.
엘니뇨가 5에서 7월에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9월에서 10월경에는 강한 엘니뇨로 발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당초 세계 기상기구가 예측했던 시기보다 한 달 일찍 엘니뇨가 찾아오는 겁니다. 엘니뇨가 시작되면 우리나라는 7, 8월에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는 많이 내리고 기온은 낮아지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겨울철엔 평년보다 기온이 높고 강수량은 많았습니다. 실제로 강한 엘니뇨가 발생했던 2015년 11월엔 보름 가까이 비가 내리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엘니뇨로 지구온도가 더 올라갈 거라며 이 영향으로 내년이 가장 뜨거운 해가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JTBC 박성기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올해의 엘니뇨는 6월달쯤부터 시작해서 9월까지 발생할 확률이 80% 가까이 올라가 있습니다. 또한 올해 여름의 슈퍼 엘니뇨 기능은 기존의 0.5도보다 무려 2.5에서 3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주 강한 엘니뇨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엘니뇨가 가축에 미친 영향들을 바라본다면 기본적으로 잦은 비 그리고 집중호우로 인해서 우사 바닥 환경이 열악해지기 시작합니다. 우사 바닥이 열악하면 발굽병이라든가 또는 유방염 등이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대비하셔야 합니다. 또한 고온 온도로 인해서 고온 스트레스 발생량이 발생할 수가 있고 고온과 높은 습도에 의해서 가축의 면역력 저하로 질병 발생률이 증가합니다. 또한 이로 인해서 유량 감소뿐만 아니라 유지율, 특히 올해는 유지방 함량이 3.7로 떨어지면 36원 정도의 마이너스 요인이 생기기 때문에 유질 저하에 좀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온도 상승에 따라서 하는 방사 대책으로는 기본적으로 환풍기를 틀어준다거나 그릇막 또는 스프링클러를 해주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낮보다는 밤에 더 많은 온도를 낮춰줄 수 있는 노력이 있기 때문에 밤에라도 환풍기를 틀어주셔갖고 체온을 낮춰줄 수 있는 역할을 해주어야 사료 섭취와 반추위 기능이 유지됩니다. 또한 상대 습도가 80% 가까이 올라가게 되면 실질적으로 안개 분무를 해주시는 것은 보다 더 소들이 더 스트레스를 받게 할 수 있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상대 습도가 80% 이상 너무 높아지는 그 상황에서는 환풍기만 틀어주셔서 체온 조정을 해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습도가 높게 유지되는 장마철에는 기본적으로 이 사료 배합사료나 기본적인 우리의 단미원료에 대한 곰팡이 발생 비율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따라서 이 곰팡이 발생되지 않도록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배합사료는 주문 기간을 10일 이내로, 최대 적정 시간은 보통 기간은 7일 정도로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만은 최대 10일 이내에 조정해 주셔서 사료가 벌크통에서 곰팡이가 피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부 농가에서는 옥수수 후레이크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옥수수 후레이크는 기본적으로 곰팡이 발생 주기가 되게 짧습니다. 그래서 사료 주문 주기를 최대 10일 이내로 해주시고, 여의치 않은 경우는 장마철에만 한해서 옥수수 후레이크보다는 파옥쇠를 이용해서 쓰는 것도 곰팡이를 억제하는 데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조사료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wrapping이 되어 있는 것들을 사용하셔갖고 조사료 겉면에 곰팡이가 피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하절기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음수량입니다. 음수량은 젖소에 있어서 또는 산유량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또 더의 스트레스 발생할 경우 음수량은 평소에 130%까지 증가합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음수대가 지저분하거나 있는 경우는 음수량을 떨어뜨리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이끼는 곰팡이 독소를 만들어내지 않습니다만은 설사나 사료 섭취량 저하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므로 반드시 매일 청소해 주셔서 깨끗하게 유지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유 생산은 우유 1, 2kg 생산하는데 최소 4리터의 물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물을 자유롭게 그리고 충분히 먹을 수 있도록 유지해 주시고 두당, 젖소 15두당 하나씩 되는 수준으로 설치를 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지난번 그 세미나 때 집중관리 투자라는 기간을 해서 우리가 5월 하순부터 9월 상순까지 관리를 해줍사 하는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연중 급여하는 첨가제의 강량을 조절하셔서 여름철에 특히 집중적으로 조절해 주시는가, 또는 지방에 대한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보호지방을 선택적으로 사용해 주신다거나 또는 중조와 버퍼제 같은 것들을 이용해 주셔서 기본적으로 유지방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간 기능에 대한 부분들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간 기능 개선제라든가 면역 증강제를 여름철에 특히 많이 집중적으로 주시는 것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집류 사용도 여름철에는 반추위의 온도를 높여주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조사료를 최대한 양지 조사료로 건초 위주로 바꿔서 집류를 사용을 제한하시고 건초 위주로 바꿔주시면은 유지방 하락하는데 방지가 되니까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광물질 또한 유량을 개선하고 여름철 스트레스에 예방이 되기 때문에 칼륨이라든가 마그네슘, 나트륨 등을 이용하셔서 더 증량하셔서 우유를 증량하시고 있고 스트레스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이러한 첨가제들은 서울우유 구매품으로 충분히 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각 분석센터에 있는, 사료센터에 있는 그 지점을 이용하셔갖고 생균제라든가 기호성 증진제, 비타민 미네랄제 같은 것들을 충분히 확보하고 있으니까 센터를 이용하셔서 싼 가격으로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